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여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바울이 고린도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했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다 라는 고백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이며 믿음의 선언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며 나의 구원자이시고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오신 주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믿음입니다. 그 말씀 앞에 유대인들은 비방하고 거절했지만 회당장 그리스보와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8장에 등장하는 한 인물 아볼로를 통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전한 하나님의 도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아볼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24절과 25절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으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아볼로의 고향인 알렉산드리아는 유대 디아스포라의 중심지 중 하나로 유대인 학문과 헬라 철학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지적인 분위기가 매우 활발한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자연스럽게 헬라 교육과 구약 지식을 익혔던 지성인이었습니다. 아볼로의 특징을 살펴보면 그는 언변이 좋았습니다. 단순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수사학과 철학을 익힌 지식인이었음을 뜻합니다. 성경과 신학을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또한 성경에 능통한 자입니다. 여기에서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그는 구약 성경을 깊이 있게 연구하고 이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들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아는 자였지만 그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가르쳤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았습니다. 주의 도를 아는데 열심히 있었지만 복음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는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죄를 자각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게 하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분을 믿음으로 죄사함과 성령을 받는 복음의 핵심은 아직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아볼로를 집으로 초대해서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풀어 설명해 주었습니다. 성경에는 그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르쳤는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는 말씀을 근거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열심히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았지만 그 죄를 완전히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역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아볼로는 죄를 깨닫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시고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그 사실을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저는 이 아볼로의 모습을 보면서 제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본질을 알지 못했었습니다. 교회에 가서 지은 죄를 낱낱이 고백해야 죄 용서함을 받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일주일 동안 지은 죄를 어떻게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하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회개하지 못한 죄가 남아있다면 지옥에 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늘 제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런 저에게 한 목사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알려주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시대의 제사에서는 흠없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를 드림으로 한 개의 죄가 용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 자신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속죄하셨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17절과 18절의 말씀이 제 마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2000년 전에 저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모든 죄를 이미 영원히 갚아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회개해야 할 죄는 살면서 지은 죄들이 아니라 모든 죄를 다 이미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이며 복음의 완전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는데 왜 오늘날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요한복음 16장 9절에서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 바로 그것이 심판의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용서하셨지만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 죄는 여전히 그 사람의 죄로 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에서는 유일하게 한 가지를 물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내 삶의 주인으로 믿었는가 아니면 믿지 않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영원한 형벌의 장소인 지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이었고 심판이 결정되었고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영원히 죄 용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도 아볼로처럼 열심히 신앙생활은 했지만 복음의 완전한 진리를 아직 깨닫지 못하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나의 주님으로 믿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는 즉시 죄사함을 받습니다. 믿는 즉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믿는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천국의 약속이 보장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4120-8007번, 010-4120-8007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062-373-1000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